한제서 메어 러분 안녕하십니까? La l e 서에서는 r e p 다도 놀라운 사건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들은 바와 바오 같이 바우르는 게파 베드로를 안티오키아 공동체 앞에서 반대하였습니다. 그의 행동이 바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슨 어떤 심각한 일이 일어났기에 바우르는 베드로에게 이렇듯 엄중한 표현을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일까요? 혹시 바우르가 자신의 성격을 억제하지 못하고... 지나치게 과장되었던 것은 아닐까요? 사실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읽어가면서 보게 될 것이지만, 여기서는 에 다시 한번 율법과 자유라는 관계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주제로 여러 번 돌아가야 할 것입니다. 갈라디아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바울은 몇년전 안티오키아에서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언급을 합니다. 그곳 공동체 그리스도인들에게 절대적으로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설교에 귀 기울이지 말라는 것, 그래서 모든 교유를 지키라는 율법 아래 지배당하지 말라는 것을 기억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도착한 근본주의 설교자들은 혼란을 야기시켰고 결국 공동체의 평화를 깨뜨렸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를 반대한 목적은 식사에 참여한 그의 행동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율법은 한 유대인으로 하여금 이민족과의 식사를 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간에서 베드로 자신도 다른 부분에서 율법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면서도 카이사리의 백인 대장인 고르넬리오의 집을 방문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나에게 사람을 속되다거나 더럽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셨다라고 정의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을 때 할례를 받은 신자들. 모세율법에 충실한 그들이 그의 행동을 비판하자 그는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정당화합니다. 즉, 그때 나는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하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이렇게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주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을 때, 우리에게 주신 것과 똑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는데, 내가 무엇이게 하느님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기억해 볼 사실은 베드로가 코르넬리오 집을 방문하였을 때 성령께서 내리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오로가 함께한 상태에서 이와 비슷한 사건이 안티오키아에서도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신자가 된 이민족들과 아무 문제 없이 식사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할례 받은 신자들, 즉 유다이즘에 속한 이들이 그 도시에 강도하였을 때, 그들의 비난을 피할 요량으로 이 일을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 조심하십시오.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즉, 치면을 구기지 않기 위해서 비판을 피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관점에 있어서는 심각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도들이 베드로를 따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중에서도 바울로와 함께 갈라테에 복음을 전한 바르나 라바가 네. 특히 그랬습니다. 베드로 자신이 원치 않았던 이령된 행동 즉 조금은 이렇고 저렇고입니다. 엄거주춤한 행동 분명하지 않은 행동 때문에 공동체 내에서 부조리한 분열을 조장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정결해 나는 이런 노선을 걸어, 나는 이렇게 해야 하고, 이것은 안 되고 등등입니다. 바울은 그를 반대하는데, 여기에 바로 그 문제의 핵심이 있습니다. 바울은 여기에서 위선자라는 개념을 사용하는데, 그가 보인 반대 반응이 지닌 의미 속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개념입니다. 이 위선자라는 개념은 여러분 등장합니다. 위선자. 우리 모두가 무슨 뜻인지 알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율법을 지킨다고 하는 신자들이 이런 위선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확신과 힘으로. 이와 맞서 싸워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바울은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자신의 많은 정말 많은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성격이 불같았습니다. 하지만 바른 사람이었습니다. 위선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저 사람 조심해 위선자야 라고 말할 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위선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진실을 두려워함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위선은 진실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습을 그대로 네, 드러내 보이기보다는 가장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영혼을 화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행동에 화장을 시키는 것과 같고, 진행하는 방법에 화장을 시킵니다. 정직하지 못합니다. 내 모습대로 진행하는 것이 두려워서, 이런저런 행동들로 화장을 한다입니다. 가장하는 것은 공개적으로 용감한 발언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이슨일이 있어도 발언간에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시 반 정도의 진실 속에 살게 만듭니다. 반 진실. 이것은 위선입니다. 진실이면 진실이어야 합니다. 진실이 아니면 아니어야 합니다. 이런 형태의 행동은 참 행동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미 말씀드린 대로 자기 자신을 드러내는 것보다 가장을 합니다. 용감하게 진실을 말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어디에서나 진실하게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진실하게 말해야 합니다. 그래서 형식주의라는 기체 아래 생활한 인간관계 속에서 위선의 바이러스는 잠 쉽게 확산됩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지 않는 이런 미소, 마음에서 나오지 않는 미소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과 다잘 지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아무와도 함께 지내려 하지 않는 모습 등입니다. 성서에는 위선과 맞서 싸울 수 있는 다양한 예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위선을 맞서 싸울 수 있는 좋은 예가 바로 늙은 엘아자르입니다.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이민족들의 신에게 바쳤던 고기를 먹는 척 가장하라는 요구입니다. 먹는 척만 하지 먹지 말라는 것입니다. 혹은 돼지고기를 먹는 척했을 때. 친구들이 다른 고기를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구순이 된 그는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나이에는 그런 가장 된 행동이 합당하지 않다. 많은 젊은이가 아흔살이나 된 엘라자르가 이민족들의 종교로 넘어갔다고 생각할 것이다. 또한 조금 이라도 더살 아보 려고 내가 취한 가장 된 행동 을 보고 그들 은나 때문에 잘못된 길로 빠 지고, 이 늙은에게는 오욕과 치욕만 남을 것이다라고 했습니다. 정직함은 위선의 길로 들어서지 않습니다. 위선은 멀리하기 위한 좋은 성경 구절입니다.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다양한 상황 속에서 건만 의로운 척하지만 속을 위선과 더러움으로 가득 찼던 이들에 대해 강력하게 비난하시는 모습을 볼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시간을 좀 있으시다면 성마태오 복음 23장에서 몇 번이나 위선자들, 위선자들, 위선자들이라고 하는 말씀을 읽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위선자가 무엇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위선자는 가장하는 사람입니다. 사람을 꼬이고 아청과 속임수로 얼굴에 가면을 쓰고 삽니다. 그래서 진실을 마주할 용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심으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위선자는 사랑할 줄 모릅니다. 그래서, 이키심 속에 사는것으로 만족하고, 자신의 마음의 투명성 여부를 공개할 힘이 없는 사람입니다. 위선은 증명할 많은 상사들이존재합니다때때로직장에서친구에서에서 자신을 숨기고 경제를 통해서 친구들과 동료들을 등뒤에서 타격을 하면서 자신을 드러냅니다. 정치계에서도 공적이며 사적인 생활이 이중적 위선자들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습니다. 특히 혐오스러운 것은 교회 안에 있는 위선입니다. 불행하게도. 기회 안에 위선이 존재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과 많은 직무자들이 위선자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적을 때 잊지 맙시다. 너희는 말할 때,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오 할 것은 아니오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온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바오로 사도가 단죄하고 예수님께서 단죄하신 위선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진술한 사람임에 두려워하지 맙시다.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느끼고 진실에 순응합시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선자는 사랑할 줄 모릅니다. 진실과 다르게 행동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교회의 일치를 위해 기도하신 것과 정면 반대되는 것입니다. 고맙습니다.